이번 에피소드에서는 한국어 이 점 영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저는 사실은 한글은 굉장히 위대한 고차원적인 그런 세련된 문자라고 생각을 해요. 영어 알파벳보다도 한 단계 더 뛰어난 그런 차원의 어떻게 보면 문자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한국어를 보면은 굉장히 비실용적인 면이 많고, 이 언어가 가지고 있는 특성 중에 하나가 커뮤니케이션인데, 이 커뮤니케이션에 있어서 굉장히 장애가 되는 그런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제가 외국 사람들한테 한국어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극존칭이 있고 존댓말이 있고 반말이 있다. 그래서 말하는 상대에 따라서 극존칭 혹은 존댓말, 반말로 변형을 해가면서 써야 한다. 그리고 존댓말은 그 영어에서 매너가 있어 보이기 위해 쓰는 그런 형태의 어떤 존중하는 표현과는 조금 다르다. 왜냐하면 영어에서 예를 들어서 Would you give me a cup of coffee? 라고 나이가 어린 사람한테, 내가 이미 구면인 사람한테 말할 수 있지만, 한국어에서 나보다 나이가 어리고 이미 구면인 사람, 뭐 형제나 내 동생한테 내가 커피 좀 주시겠어요? 라고는 말할 수 없다는 거. 영어에서는 자기 동생한테 Would you give me a cup of coffee? 라고 말할 수 있지만 한국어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한국어의 존댓말 체계와 영어의 존중 체계와는 조금 다르다는 거. 개념 자체가 틀리다는 거. 제가 처음에 이제 설명하는 게 이거거든요. 개념 정리부터 하고, 왜냐하면은 이 개념 정리가 안 되면 이 외국 사람들은 존댓말은 나이에 의해서 그 말이 바뀌는 건데, 어떤 매너의 표현으로서 쓰는 어떤 외국의 그런 그 존중하는 말과는 그 개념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 존댓말이라는 개념 자체를 머리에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기들이 기존까지 알고 있는 존중하는 그 말로 그거를 존댓말을 착각을 해서 이미 구면이고 친구인 사람한테 존댓말을 하면서 커피 좀 주시겠어요? 라고 한다던가, 굉장히 이상하죠. 친구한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나요? 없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별거 아닌 거다. 그래서 어 뭐 옆에 있는 사람과 얘기하다가 갑자기 그 옆에 커피 좀 줘. 근데 그 말하고 있는 상대가 회사 부장님이에요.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한국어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맞죠? 근데 외국인들은 그렇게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존댓말이라는 나이를 기반으로 해서 윗사람 아랫사람이라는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이 한국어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처음에 설명을 하고 들어가요. 그래야 이 개념이 잡혀야 이 외국인들이 아 이게 그러면은 상대를 보고 나이를 보고 아 상대가 나보다 위면은 아 나는 무조건 존댓말을 해야 되는 거구나. 이게 존중하는 표현으로서 내가 필요할 때만 쓰는 게 아니라 항상 존댓말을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상대는 나에게 내가 내가 상대보다 나이가 어리다면은 반말로 계속 해도 되는 거구나 라는 개념을 일단은 세워야 돼요. 외국 사람들이. 그래야 한국어 배우기가 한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그런 개념 이해를 시키는 게 제가 보기에는 외국인 가르치면서 가장 첫 번째라고 생각하고, 한국 사람이 영어를 배울 때는 이 나이 개념 체계를 버리고 존중할 때 쓰는 그 표현, 그 표현을 나이가 어린 사람한테도 쓸 수 있고 친구한테도 쓸 수 있고 자기 엄마한테도 쓸 수도 있는 거고, 존댓말 개념과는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착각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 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외국 사람들 중에 영어에도 존댓말이 있어요 이러는 사람들이 가끔 보면은 있어요. 보면은 자기들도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조, 그게 존중말이, 자기들은 이게 존중으로서 쓰는 건데 존댓말이 아닌데, 나이를 기반으로 해서 나누는 이런 존댓말이 아닌데 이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 외국 사람들이. 그래서 존댓말과는 전혀 다르다는 거. 존댓말과 상대를 존중하는 말과는 전혀 다르다는 거. 보면 이제 한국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그런 원어민 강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학생들이 이제 물어보면은 어 그럼 영어에도 존댓말 있어요? 그러면은 그 원어민 강사 중에 존댓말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조차도 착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존댓말이 없으면 반말만 쓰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굉장히 거친 사람이고 무식한 사람이 돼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어 영어에도 존댓말이 있어. 근데 그건 존댓말이 아니라 존중하는 표현이지 존댓말과는 개념 자체가 틀려요. 그래서 외국인 자, 조차도 원어민, 외국인 원어민조차도 헷갈린다는 거, 이 개념을.
그래서 외국 같은 경우에는 나이를 베이스로 한 게 아니라 상대를 존중하거나 내가 존중받고자 할 때, 어, 뭐 내가 좀 한마디로 말해서 나이스해 보이기 위해서 그런 의미에서 쓰는 게 바로 상대를 존중하는 표현을 많이 써요. 가장 많이 쓰이는 게 would죠. would, would. would를 가장 많이 씁니다. 좀 부드럽게 말하고자 할 때. 그리고 can이나 may, 어, 뭐 could 이런 것도 많이 쓰죠. 뭐 예를 들면 May I know your name? Could you open the door, please? I would like to do something more interesting. 뭐 이런 식으로 이제 would나 could, may를 많이 씁니다. 상대를 존중하는 표현 혹은 이게 약간 존댓말 같은 개념으로 약간 쓰기도 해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원장 선생님이 있는데 그 원장 선생님과 대화를 한다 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어, would나 may나 뭐 could 이런 거를 많이 쓰겠죠. 근데 그거를 빼고 써도 상관은 없어요. 말하다가 중간에 다 이걸 빼버려도 상관없어요. 근데 한국말에서는 계속 존댓말을 써야죠. 끝까지. 처음 시작과 끝까지 계속 그 존댓말을 써야 돼요. 중간에 다 빼먹고 그러면은 반말이 돼버리니까 말도 안 되죠. 그러면 한국말에서는. 제가 한국어 이 점 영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이거예요. 제가 몇 년 전에 필리핀 팔라완이라는 곳을 갔어요. 아마 검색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아무튼 거기 갔는데 거기 가서 캐나다 사람을 한 명 만났어요. 그래서 그 캐나다 사람하고 이제 공항에 내려서 그 엘니도라는 곳을 갔는데 거기가 이제 그 팔라완 섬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곳이에요. 그래서 거기까지 가는데 한 다섯 시간이 걸렸는데 어, 밴에 뭐 여러 외국인들이 타고 그 캐나다 사람 포함해서 저 포함해서 타고 가면서 이제 계속 얘기를 했어요. 그 캐나다 사람이랑. 근데 그 캐나다 사람이 한국에서 원어민 강사로 <laughs> 일하는 사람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미 한국을 잘 알더라고요. 이 년을 좀 넘게 있었는데 그래서 한국에 대해 굉장히 많이 알고 그래서 뭐, 어, 계속 얘기하면서 갔어요. 그 밴 안에서 다섯 시간을 달리는데 그래서 계속 그렇게 얘기하다가 뭐 숙소로 들어가서 또 그날 저녁에 만나서 호프집 같은 게 있었어요. 그래갖고 거기 가서 맥주를 마시면서 또 계속 대화를 했는데 그 대화 중에 가장 좀 기억이 나는 게 그 친구가 이제 그 당구장에 있었는데 당구장에서 갑자기 한국 사람 남자 두 명이 시비가 붙더니 갑자기 막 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어 그러니까 싸웠다기보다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다른 한 사람을 계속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이 왔어요. 경찰이 와가지고 보니까 이제 그 캐나다 사람이 덩치가 엄청 크니까 경찰이 딱 보고 그 캐나다 사람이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그 캐나다 사람을 잡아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이제 주변에서 이제 싸움 구경하던 한국 사람들이 아, 그, 그 외국인이 아니라 저기 저 두, 저기 저 두 명이, 그러니까 저 두 명 중에 한 명이 일방적으로 한 명을 때렸다. 그래서 보니까 이유를 보니까 둘 다 한 이십 대 초중반 정도로 보이는데 하나는 한 살이 적고 하나는 한 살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한 살 많은 사람이 그 한 살 적은 사람한테 존댓말을 제대로 안 한다고 시비가 붙어가지고 일방적으로 이제 때리기 시작한 거죠. 그 캐나다 사람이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아, 이게 좀 약간 문화 충격이다. 캐나다 같았으면은 그런 일은 없었을 텐데 어, 뭐 아무튼 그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런 면에서 제가 보기에 그 한국어가 조금 존중이라는 표현 자체가 이게 상대의 나이에 따라서 존중을 하는 게 아닌데 뭔가 잘못돼도 굉장히 잘못됐다. 일본 사람을 봐도 일본에서, 일본에서도 뭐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아, 이제 말 놓자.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문법적으로 같잖아요. 그 언어 자체가 굉장히 비슷하고 우리나라 언어와 가장 흡사한 게 일본어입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도 말 놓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한국의 말 놓자 개념과 조금 틀려요. 일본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십, 스물한 살, 스물다섯 살, 서른 살, 뭐 서른네 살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있다. 근데 그 중에서 한 명이 말 놓자 라고 하면은 전부 다 말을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존중하는 표현을 그만 쓰도록 하자라는 거지 존댓말 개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처음 만난 사람끼리는 존중하는 표현으로 계속 쓰다가 뭐 한국식으로다가 하면은 존댓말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계속 쓰다가 이제 편하게 얘기하자라고 하면은 당연히 전부 다 아, 그럼 그 존중하는 표현을 내리고 친구처럼 편하게 얘기하자, 반말로 하자.
그러니까 나이 한두 살, 뭐, 뭐 다섯 살 혹은 뭐 열 살 이상이 차이 나도 나이에 의해서 뭐 존댓말을 하거나 반말을 하거나 그 정해지는 게 아니라 상대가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존중을 하는 거고, 그래서 모르는 사람과 대화하다가 아, 친해지기 위해서 서로가 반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 개념입니다. 약간 일본은. 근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많은 사람이 먼저 나이가 적은 사람한테 좀 친해지면 내가 말 놔도 되겠냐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나이가 많은 사람이 말을 놓고 나이가 적은 사람은 말을 당연히 못 놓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어는 나이를 기반으로 그 존중하는 그거를 나누기 때문에 그 상, 상대 뭐 상대 어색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나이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특이해요, 사실은 보면은. 근데 이 나이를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충돌이 일어나요, 사회 속에서. 예를 들어서 한 번 어리게 태, 태어난 사람은, 어떤 사람이 두 살 어리게 태어났다. 그 사람은 죽을 때까지 그 두 살 많은 사람한테 존댓말을 써야 돼요. 뭐 두 사람과 정말 친해져서 뭐 두 살 어린 사람이 나 좀 반말 좀 하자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치만 보통의 경우는 죽을 때까지 존댓말을 해야 돼요. 이 년 늦게 태어났다는 이유로. 이게 좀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시대와 굉장히 맞지가 않고 세대 간의 대화를 못하게끔 하는 요소도, 요소로도 작용이 되고, 왜냐하면 그 어린 사람들은 나이가 많은 사람하고 대화하는 걸 계속 꺼리게 되고, 왜냐하면 존중을 해야 되잖아요. 한마디로 말해서 억지 존중을 해야 돼요. 싫어도 그냥 해야 돼요. 싫어도. 사회가 그렇게 그걸 원하니까 싫지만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싫지만. 존중하고 싶지 전혀 않은, 존중하고 싶지 않은 사람한테조차도 그 사람한테도 무조건 존중을 해야 돼요. 한국어에서는. 무조건. 하지 않으면 사회적으로 그건 용납이 안 돼요. 어떤 사람이 나보다 여섯 살이 많은데 내가 그 사람한테 반말을 한다. 사회적으로 약간 용납이 안 돼요. 뭐 두 사람 간에 상호 간에 정말로 친해져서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여섯 살 많은 쪽에 허락이 필요하죠. 그 사람이 그걸 허락하지 않으면 여섯 살 적은 사람은 그거를 절대로 못하죠. 뭐 여섯 살이건 뭐 네 살 차이건 두 살 차이건 뭐 한 살 차이건 어쨌든 나이가 한 살이라도 차이가 나면은 한국어에서는 억지 존중을 해야 돼요. 나이가 적은 사람 입장에서는.
반대로 나이가 많은 사람 입장에서도 이 나이가 어린 사람들하고 어울리거나 대화하기가 힘든 게 그 상대가 아무래도 존중을 해야 되고 사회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그 어린 사람들이 반말을 하면 뭔가 굉장히 무시되는 것 같고 뭔가 이게 정말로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또 그렇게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나이를 이렇게 한 살 차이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그 나이를 계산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뭐 존댓말을 쓰고 반말하고 뭐 이런 개념으로 바뀌었는지, 이게 뭐 조선시대부터 이렇게 된 건지 아니면 그 전부터 한국에서는 이렇게 해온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제가 보기에는 언젠가는 이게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건 우리나라의 뭔가 특유한 문화라고 할 수도 있지만 모든 문화가 다 좋다라고 보진 않아요, 저는. 유익한 정보였나요? 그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fresh하고 unique한 정보 계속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 말고 주소창에 oncub dot com, 온쿱 닷 컴 무료 체험 기회 팍팍 드리고 있습니다. 최대 사십오 분간 최대 세 명의 강사분들과 백 퍼센트 영어로 대화해 볼 수 있는 기회, 재미 삼아서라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I hope you guys sign up for oncub dot com. It's O N C U B dot com. Bye.